매수 신호 발생.
안녕하세요. 추세지표 MACD 전문가 이차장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은 LG엔솔이 되겠는데요. 자, 1월 30일 오늘 우리 사주 물량이 풀리는 첫날인데, 자, 보시면은 주가 폭락 없이 아주 잘 버텨주고 있죠. 그러니까 제가 지난 LG엔솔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주가는 바닥에서 나오는 이런 악재는 바로 호재가 된다는 거 명심하십시오. 자, 본격적인 종목 분석에 앞서서 여러분 주식하실 때 아주 중요한 팁 하나 먼저 알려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종목 관련 이런 호재 뉴스들은 주가가 상승할 때보다 오히려 주가가 하락할 때 더 많이 나온다는 사실 여러분 알고 계시나요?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우리 개미들이 무조건 호재 뉴스만 나오면은 무조건 급등 대박 난다 라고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반대로 상승할 때는 이 금감원의 눈을 피하기 위해서 정말 필요할 때만, 정말 필요할 때만, 그러니까 금감원이 공시 요구나 할 정도 고시점 됐을 때만 공시나 뉴스를 내보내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진해 세력들 목표가에 도달했을 때쯤부터 이런 호재 뉴스로 포털 사이트를 도배하고, 그리고 몇 배 간다, 몇 배 간다, 몇 배 간다 이런 입소문까지 퍼뜨리면서 개미들을 모집하죠. 자, 그런 다음에 세력들은 못 사서 안달난 우리 개미들한테 물량 덤프업 시키고 자기네들은 빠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호재 뉴스에 목매지 마세요. 주식은 호재 뉴스보다 상승 추세로 전환될 때 그때 매수 타점을 잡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주가가 고점에서 바닥을, 그러니까 지하실을 계속 파고 있을 때 주가 상승 반등을 예측하기 위한 보조지표는 지금도 수없이 꾸준히 개발 중이지만 주가가 급등하기 직전에 매수 타점 신호주는 보조지표는 이 MACD가 최고입니다. 자, LG엔솔 일봉 차트를 보시면 이 붉은색 구간이 상승 추세, 그리고 이 푸른색 구간이 하락 추세. 자, 그리고 정확하게 1월 26일 날 이 MACD golden cross 나왔죠. 자, 1월 30일 오늘 우리 사주 보호예수 해제가 되었는데 보시는 것처럼 주가는 크게 안 빠지죠. 그런데 이 보호예수 풀린다 풀린다 설 연휴 전부터 포털 사이트에 뉴스로 도배를 했는데, 자, 그렇다면 이런 악재 뉴스를 지속적으로 발표한 이유가 뭘까요? 자, 그거는 이 고점에서 매수하고 손실 중인 우리 개미들한테 들어서라도 매도하라는 말이잖아요. 그렇죠? 자, 그렇다면은 그 매도 물량 누가 받아줍니까? 당연히 세력들이 매집하겠죠. 자, 바닥에서 매집이 끝나면 주가는 당연히 급등시키겠죠. 이게 주식의 원리입니다. 이해되시나요? 자, 그렇다면 LG엔솔 주가는 여기서 끝이냐? 아니죠. 최고가 대비해서도 마이너스 20% 정도 하락한 낙폭과대 종목이기 때문에 기술적으로도 조만간 바닥에서 상승 추세로 전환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 10월 달에도 49만원대에서 바닥에서 정확하게 골든크로스 매수 타점 준 다음에 11월 달까지 1개월 만에 69만원대까지 플러스 49% 수익 준 종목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두 달 정도의 조정 기간은 건강한 조정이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1월 26일 날 바닥에서 MACD 골든크로스 매수 시그널 나왔죠. 자, 고가 대비 이 전저점도 마이너스 33% 이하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반등해서 준 매수 타점이기 때문에 더더욱 신뢰가 가는 매수 타점이다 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 타점을 잡아드려야 되는데, 자, 제가 만든 투자 전략을 실전에 사용하시려면 이 MACD 기본 원리 정도는 아셔야 되니까 간단히 설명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주가의 상승 하락 추세를 가장 잘 알려주는 이 MACD 보조지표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MACD는 Moving Average Convergence and Divergence로서 주가의 단기와 장기 이평선의 수렴과 확산을 나타내는 보조지표입니다. 그리고 미국의 제럴드 아펠이 만든 보조지표로서 이 MACD와 시그널의 골든크로스가 매수 타점이 됩니다. 그런데 말씀드린 대로 미국 사람이 개발하고 미국 시장에 맞는 지표다 보니까는 기존에 주입돼 있는 단기 12일, 장기 26일, 그리고 시그널 9일에 대한 매매 타점을 잡으면 국내 시장엔 잘 안 맞죠. 그리고 반대 신호도 자주 나오게 되죠. 그래서 세력들의 유행하는 이 매집 패턴과 그리고 매집 기간 그리고 습관적인 급등 패턴을 분석해서 MACD에 최적화된 기준일 3개를 찾아냈는데요. 자, 그럼 MACD 숫자 3개를 최적화했을 때의 변경된 차트로 골든크로스 발생된 종목 매수 타점을 한번 보시면, 자, 작년 2022년도 최고의 종목 금양 종목을 한번 보시면 정확하게 바닥에서 골든크로스 시그널 두 번 나왔죠. 자, 7월 18일 종가 기준으로 해서 9월 16일 종가로 매도했을 때 403% 수익이고, 또 10월 28일 날 시그널 나왔죠. 자, 11월 9일 날 종가 매도하면 163% 수익입니다. 자, 그렇다면 7월 18일 날 매수해서 11월 9일까지 끌고 갔으면은 정확하게 787% 수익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MACD 골든크로스 매수 타점이 좋은 가장 큰 이유가, 자, 호재 뉴스가 발표되기 직전에 바닥에서 시그널을 준다는 겁니다. 자, 금양 1차 상승할 때, 자, 미국의 IRA 발표했죠. IRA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 발표 후에, 자, 금양은 폐배터리 관련주로 급등했습니다. 자, 그리고 2차 상승했을 때는 이 콩고의 마노노 광산, 이 리튬 대장주로 급등했죠. 보시는 것처럼 MACD 골든크로스는 호재 뉴스 발표 전에 먼저 매수 신호를 준다. 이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자, 다음 지엔원에너지 한번 보시죠. 정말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이 골든크로스 매수 타점. 자, 급등 직전 정확하게 11월 3일에 골든크로스 매수 타점 주는 거. 자, 지금 여러분도 확인하셨죠? 자, 12월 5일 딱 한 달 만에 256% 상승합니다. 물론 골든크로스 시그널 발생했다고 다 오르는 건 아니지만 확률은 거의 20종목 중에서 18종목 이상 상승하기 때문에, 자, 90% 확률에 상승하면 기본 100% 이상 상승하기 때문에 바닥에서 대박 종목 매수 타점 찾아주는 건 기준일이 최적화된 이 MACD 보조지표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자, 여기서 지난 차트 가지고 장난친다고 의심하시는 분들 꼭 계시죠. 자, 그럼 최근 급등하는 종목들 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먼저 레인보우 로보틱스입니다. 자, 최근에 삼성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유증에 참여한다는 소식에 지금 오늘도 장중 25%대까지 급등하고 있죠. 매수 타점 어디서 나왔습니까? 골든크로스 어디서 나왔나요? 12월 말에 삼성이 유증에 참여한다는 이런 뉴스 나오기 직전에, 급등하기 직전에 벌써 매수 타점 나왔죠. 확인하셨죠? 자, 다음은 로보스타 종목입니다. 자, 1월 18일 날 거래량 강하게 터지면서 플러스 26%대 상승 마감했는데, 자, 매수 타점 어디서 나왔습니까? 정확하게 1월 9일 날 골든크로스 나오면서 매수 타점 시그널 주셨죠. 여러분 확인하셨죠? 자, 다음 종목으로 셀바스 AI입니다. 자, 올 1월달 2023년도 1월달에 급등 테마 대장주는 바로 이 챗봇 GPT 관련주죠. 자, 그 중에서도 대장주 셀바스 AI인데 뭐 1월달에도 7,000원짜리가 벌써 14,000원대까지면 벌써 200% 급등했죠. 근데 자, 얘 매수 타점 어디서 나왔습니까? 12월 달도 아니고 11월 달에 11월 초에 골든크로스 나오면서 지금 상승 추세 유지하고 있는 거죠. 자, 지금 여기는 따라갈 자리는 아니죠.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벌써 11월 8일 날 가격대 보시면은 거의 6,000원대에서 지금 매수 타점을 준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 기술 투자 한번 보시죠. 자, 설 전주부터 강하게 상승하기 직전 1월 10일 날 정확하게 골든크로스 매수 시그널 나왔죠. 그리고 설 연휴 끝나자마자 증권형 토큰 STO 최대 수혜주로 오늘도 급등하고 있죠. 자, 어떠세요? 최적화된 기준일 3개만 바꿔주면은 이 MACD 골든크로스 매수 시그널은 최고의 바닥 눌림목 매수 타점을 알려준다고 저는 자부합니다. 자, MACD 신호 검색과 강세, 약세 적용된 차트를 만드시려면은 자, 차트 위에서 마우스 우측을 클릭하시면 보시는 것처럼 창이 뜨게 되는데, 자, 표시된 지표들을 각각 선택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MACD 골든 크로스된 종목을 찾는다고 매일 2,000개가 넘는 전 종목 돌려보기를 매일매일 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매일 골든 크로스된 종목들을 필터링해주는 이 조건 검색식도 여러분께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자, 대박 급등주 매수 타점을 바닥에서 가장 먼저 신호주는 이 MACD 단기, 장기 시그널 기준일 3개와 매일 MACD 골든크로스 시그널 종목을 자동으로 필터링해주는 이 조건 검색식까지 무료로 받아보시는 방법은, 자, 핸드폰 번호 010-2476-1351로 자, 문자로 숫자 1, 숫자 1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가능한 빠른 시간 안에 관련 자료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24시간 언제든 문자 보내주셔도 다음날 오전에 소급해서 모두 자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문자 보내주셔도 됩니다. 제가 무료로 자료 보내드리는 대신에 여러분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유튜브를 시작하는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리고 우측의 사진은 MACD 실전 매매하시고 수익 인증 사진을 보내주신 건데요. 자, 매번 손실만 보시다가 MACD 매수 타점 사용 후에 수익 나는 원칙이 생겼다는 그런 감사 문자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중에 나는 주린이라서 도대체 이 보조지표 MACD 무슨 말인지 당최 모르겠다, 아니시면은 다 귀찮으니까 일단 종목이나 먼저 한번 줘봐라 하시는 분들은 이 아래 핸드폰 번호로 자, 문자로 종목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은 최근 골든크로스 발생한 종목들 중에서 가장 안정적이고 그리고 가장 멀리 상승 가능한 종목을 선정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종목을 받아보시고 실제로 여러분도 매수해보시고 수익도 보시게 되면 이 MACD 최적화된 기준일 3개와 조건 검색식이 필요하실 때가 분명히 오실 겁니다. 그때는 숫자 1번만 보내주세요. 그리고 조건 검색된 종목을 다 매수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우선순위 종목 선정 방법도 여러분께 알려드립니다. 자, 여기서 가장 영순위는 고점 대비해서 마이너스 50% 이상 낙폭 과대한 종목들은 영순위입니다. 영순위. 명심하세요. 그리고 아래 내용들은 읽어보시면 모두 이해되는 내용들이니까 자료 받아보셔서 꼼꼼히 읽으셔서 여러분 걸로 만드셔야 됩니다.
자, 그럼 LG엔솔 세부 투자 전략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자, 최고가 62만 9천원 대비해서 현재 주가 이 50만원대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최고가 대비해서 거의 마이너스 25% 정도 낙폭 과대한 주가 위치이기 때문에, 자, 1월 26일 날 정확하게 MACD 골든크로스 매수 신호 나왔죠. 상승 추세로 전환된 겁니다. 그렇다면 이 구간에서는 신규 매수나 추가 매수 타점을 앞으로 노릴 수 있다. 매수하면 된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됩니다. 자, 현재 주가 추세에 엘리어트 파동 이론을 접목시켜 보시면은, 자, 하락하다가 바닥을 다지고 상승하는 상승 1파동이 진행되는 모습이기 때문에, 그리고 1월 30일 우리 사주 보호 예수가 풀렸지만 큰 하락 조정 없이 주가 잘 버텨주고 있죠. 자, 일단 1월 30일에 오늘의 시가 49만 8,500원, 이 금액도 기억해 놓으세요. 이 매수 매도의 중요한 기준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멀리 갈 종목이라면 상승 1파동이 완성된 후에 조정 2파동을 만들고, 그리고 엘리어트 파동에서 가장 강하고 멀리 가는 상승 3파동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조정 2파 눌림목 자리에서 추가 매수도 가능한 차트 모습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직장 다니시거나 아니면 자영업 하시고 그리고 집안일에 바쁘신 우리 주부님들은 본업에 충실하시다 보면 이 매수 타점을 놓치시고 주가는 저 멀리 날아간 경험들 많으시죠. 그래서 저는 매일 시장을 모니터링하기 때문에 저에게 문자 주신 모든 분들께 이 LG엔솔 실시간 매수 그리고 고점에서 수익 실현 매도 문자까지 장중 실시간으로 여러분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하냐고요? 대신 여러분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올해 목표가 저는 유튜브 실버입니다. 그렇다면 저에게는 최고의 선물이고 수익에 목마른 여러분들께 더 큰 수익이 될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자, LG엔솔 실시간 매수 수익 실현 매도 문자 받아보시는 방법은 아래 핸드폰 번호 010-2476-1351로, 자, 문자로 엔솔, 엔솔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장중에 실시간 매수 매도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24시간 언제든 문자 보내주셔도 제가 모두 수집해서 소급해서 그 익일 다음날 오전에 모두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문자 보내주세요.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마지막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올해는 여러분 모두 부자 되는 한 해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며 지금까지 MACD 전문가 이차장이었습니다.